성시경 씨 사주를 딱 받자마자 상문이 너무 짙어요. 상문이 너무 짙어서 지금 제가 숨 쉬는 게 가빠르고 부모님이 거의 괜찮으신지 지금 집안에 상문이 꽉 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시경 씨한테는 한량이 있어요. 한량대감, 한량 할아버지가 있으시기 때문에 술 드시는 것도 좋아하고 음주가무도 좋아하고 여자도 <laughs> 좋아하고. 안녕하세요. 성시경 씨, 어, 내가 시작부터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성시경 씨 부모님의 건강부터 먼저 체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인지 아버지인지 지금 두 분 중에 어느 분인지 성시경 씨 사주를 딱 받자마자 상문이 너무 짙어요. 상문이 너무 짙어서 지금 제가 숨 쉬는 게 가빠르고 숨, 숨이 차고 또 등짝도 지금 많이 아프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 사주를 보면서 이렇, 이렇다는 건 상문이 백 퍼센트인데, 우선은 성시경 씨의 개인의 운보다는 제가 먼저 신신당부를 드리고 싶은 건요, 부모님이 거의 괜찮으신지 지금 집안에 상문이 꽉 찼다고 합니다. 이렇게 집안에 상문이 꽉 차게 되면은 성시경 씨가 무엇인가 하려는 일들도 예를 들어서 시청률이 백 점 만점 중에 예를 들어 한 칠십 점, 팔십 점 이상이 나와야 되는 것들도 그 이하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집안에 상문이 들이차면은 하던 일들도 주춤하게 되고 혹은 뜻하지 않게 그 앞이 딱 막힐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부모님 건강부터 먼저 챙-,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성시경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워낙에 먹을 텐데부터 시작해서 많이 좀 봤었어요. 어, 애주가로서도 또 음식을 하시는 것도, 어, 활동을 하시는 모습들도 제가 종종 이렇게 영상으로 봤었는데, 다른 것보다는 자기의, 어, 표현을 나름 한다고는 하지만 삼키는 것들도 좀 많이 있어 보여요. 근데 유튜브나 그런 데에서는 삼키지 마시고 내뱉을 말, 질러야 되는 말, 해야 할 말은 그냥 과감하게 척척하세요. 그 말이 남한테 아주 크게 상처가 되고 아주 큰 약점이지만 않으면 성시경 씨가 하고 싶은 말과 하고 싶은 제스처 모든 것을 하셔도 무탈하실 거예요. 이미 캐릭터 자체가 그렇게 잡아졌기 때문에 그걸로 인한 구설은 생기지 않을 거예요. 이분은 솔직히 종교가 뭔지는 나는 모르겠어. 그런데 조상 측에서, 그러니까 성시경 씨한테는 한량이 있어요. 한량대감, 한량 할아버지가 있으시기 때문에 술 드시는 것도 좋아하고 음주가무도 좋아하고 여자도 <laughs> 좋아하고 이런 조상분들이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성시경 씨가 그 조상분들이 원하는 거를 몸주로 타서 다 원도 한도 풀어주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항상 무엇인가에 자기 스스로 속으로 감사합니다를 누구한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네. 부모님한테는 늘 감사한 거는 당연한 사람이긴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하는 게 비춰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그런 조상의 대가 맞아요. 어, 하늘에서 이분한테 기운을, 좋은 기운을 꽤 많이 주고 있어요. 단 한 가지, 장가를 못 가네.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자 보는 눈이 너무나도 높아졌어. 이제 이 여자를 보다 보면 얘한테 부족한, 이 여자한테 또 부족한 모습이 보여요. 이 여자를 또 봤어. 어? 근데 이 여자를 보다 보면은 이 여자한테 부족한 부분이 과거의 여자한테 또 있어. 이런 거를 재다 보니까 못 가지. 웬만하면 어찌됐건 성시경 씨한테 부족한 여자는 근처에 오지도 않잖아요. 마흔일곱 살에는 가야지. 술 이 년만 더 바짝 달리시고 마흔일곱에는 꼭 결혼하셔서 알콩달콩 가정 꾸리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